자, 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월 십육일 일요일 삼성전자 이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쌍바닥 찍고 나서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 이제부터 돌아 나오는 상승 파동이 나오게 될 텐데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확실한 기회를 잡아나갈 수 있도록 하나에서 열까지 모든 대응 방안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한 분이라도 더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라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분석, 재료 분석, 수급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신다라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삼성전자 이 종목 알아볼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지금 쌍바닥이 이제 형성이 되었고 중요한 건 추세가 전환되고 있다. 그래서 이 매물대, 이 매물 라인을 지금 박스권 라인을 뚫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요-, 여러분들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상승 파동이 나올 거예요. 중요한 건 이미 개인들은 물량을 엄청나게 털리고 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절대 매도 금지다. 왜냐? 지금 여러분들 팔만 팔천팔백 원에서 사만 구천구백 원까지 엄청나게 조정을 받았어요. 근데 기업의 가치는 어떤, 어떤가요? 기업의 가치도 떨어졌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기업의 가치는 엄청나게 올랐다. 이십삼 년부터 이십사 년도까지 영업이익이 삼백구십팔 퍼센트가 급증을 했어요. 이렇게 기업의 가치가 급증을 하는데 개인들이 털리는 이유, 이때 횡보 구간에서 많은 개인들이 지쳐서, 지쳐있는 상태에서 주가를 올려준다, 매도하고 나가게 된다. 하지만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이제부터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기회 확실히 잡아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동행하면서 끌고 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제가 메시지 하나 보내드릴게요. 절대 매도 금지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매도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될 텐데 이 기회를 여러분도 혼자 가진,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저와 함께 할 거고요. 저와 함께 동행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동행하실 분들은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중요한 거는 개인들은 물량을 엄청나게 털리고 있는데 외국인과 기관계들 엄청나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 금융투자, 연기금, 사모펀드 이렇게 다 물량을 엄청나게 모아가고 있죠. 투신도요.
근데 개인들만 지금 물량 엄청나게 털리고 있다. 이렇게 저가 라인에서 이 저평가 구간에는 여러분들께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절대 매도 금지. 이제부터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 삼성전자 관련한 이슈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전자 올해 미국 빅테크 자체 에이아이 칩용 에이치비엠을 싹쓸이한다. 전체 에이치비엠의 이십 퍼센트 이상 수요가 전망되는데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공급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밀렸죠. 하지만 지금 구글과 아마존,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 제작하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주문형 반도체 에이에스아이씨가 삼성전자의 새로운 에이치비엠 공급처로 떠오르고 있다. 에이에스아이씨 형태의 에이아이 반도체는 엔비디아 에이아이 칩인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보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차세대 인공지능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물량 공급을 더 이상 하기 어렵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올해 전체 에이치비엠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에이에스아이씨용 에이치비엠의 대부분의 이제 부분을 공급할 수 있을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이제 올해 아마존 웹서비스, 구글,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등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자체 제작 에이에스아이씨, 에이아이 반도체용 에이치비엠 수요가 급격히 증가할 전망이다. 근데 지금 이 모든 에이치비엠을 삼성이 거의 싹쓸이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미국 투자은행 모건스탠리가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총 에이치비엠 수요는 이십사억 이천육백만 기가바이트로 예상되는데 이 가운데 에이에스아이씨, 에이아이 반도체용 에이치비엠 수요는 사억 구천오백만 기가바이트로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예측됐다. 엔비디아 에이아이 반도체용 에이치비엠 수요는 십일억 기가바이트로 전체의 사십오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추정된다. 추산됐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 이 이십 퍼센트를 삼성전자가 거의 독식을 한다는 거예요. 싹쓸이 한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뭐다? 이 에이치비엠 쓰리 그리고 에이치비엠 포를 엔비디아로도 삼성이 공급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지금 같이 한번 보시죠. 지금 엔비디아 젠슨황, 삼성 에이치비엠 납품 성공 확신한다. 결국 회복할 것. 이거 젠슨황이 직접 언급을 한 거고요. 발표를 했습니다. 삼성은 에이치비엠을 최초로 개발한 회사고 엔비디아가 처음 사용한 에이치비엠도 삼성 제품이었다. 삼성은 위대한 회사고 결국 회사, 회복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삼성이 엔비디아에 에이치비엠을 납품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에 큰 확신을 갖고 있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성 공장에 방문한 엔비디아.
지금 에이치비엠 공정을 직접 챙겼다. 천안 캠퍼스 패키징 라인 직접 점검했고 삼성 상반기 납품 문제 마무리 계획, 하반기에는 육 세대 에이치비엠포의 양산에 총력을 한다. 이제부터는요, 이 엔비디아 그리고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까지 이 모든 라인에 생산을 하게 되고 공급을 하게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역대급 파동이 나올 거예요. 이 역대급 파동이란 건 삼성전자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상승 여력, 그동안에 엄청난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에서 되돌림 반등이 엄청 세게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소 지금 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백 퍼센트까지 상승 여력이 가능해요. 왜냐? 지금 영업이익이 삼백구십팔 퍼센트가 올랐어요. 근데 엔비디아로 에이치비엠 쓰리를 공급 전입니다. 근데 이제 엔비디아로 공급 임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임박하고 중요한 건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에이에스아이씨 이 반도체용까지 공급을 하게 된다. 어떻게 될까요? 영업이익이 삼백구십팔 퍼센트가 아니라 삼천구백팔십 퍼센트, 열 배가 오를 수 있어요. 그럼 중요한 건 지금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삼백조입니다. 최소한 천이백조 무조건 빠르게 가요. 네 배가 오른다. 지금 현재 오만 전자죠. 이십만 전자 무조건 돌파하는데 지금 저평가 구간에 개인들의 물량 다 털리고 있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개인들의 물량 털리고 있죠. 하지만 절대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기 이전까지 물량을 모아야 된다. 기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박스권 라인 뚫게 되면 엄청난 상승 파동 나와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 기회를 확실히 잡아 나가야 되는데 여러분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예요. 당연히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 해야 된다. 하지만 개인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언제 해야 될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건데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신호 드릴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건데 이 기회를 잡고 끝이 아니죠. 이 종목이 이 박스권을 뚫고 나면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게 될 텐데요. 이런 큰 슈팅이 나올 때 저희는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되면 고점 매도를 할 겁니다. 하지만 이 고점 매도도 개인분들이 언제 해야 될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건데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신호 드릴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고점 매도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구간에 고점 매도하게 되면서 현금 확보 도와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계좌는 rebalancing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계좌 사이즈가 엄청나게 올라갈 건데요. 이처럼 주식 투자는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돈과 수익에 따라오려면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대응입니다. 근데 이 대응을 여러분도 혼자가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고요. 이 모든 대응이 무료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와 함께 대응하고 수익 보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대응 전략 자료 여러분들께 무료로 그리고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요. 증권사 보고서보다도 더 퀄리티 높은 자료예요. 이 대응 전략 자료 안에 목표가까지 자료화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대응 전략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근거를 갖고 투자를 하신다면 역대급 수익까지 끌고 가실 수가 있을 거고요. 이런 자리에서 추가 대응까지 가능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하지 못한 내용들 그리고 일정들과 이슈들까지 제가 대응 전략 자료 안에 모두 다 넣어드렸어요. 이거 무료로 드릴 거니까요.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본업에 충실해 주시고 편안하게 보유해 주세요. 그리고 상승 파동 무조건 크게 나올 텐데 그때 고점 매도까지 정확하게 도움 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 고점 매도까지는 기간 소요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루하지 않게끔 제가 프로젝트 하나 진행해 드릴 건데요. 삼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구천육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해 드릴 건데요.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 중이에요. 신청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보내시고요. 세력 주도주 단기 종목을 세 개에서 네 개 추천드릴 거예요. 매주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능하고요. 월 수익률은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합니다. 투자금은 삼백만 원이면 충분하신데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오천만 원이던 일억 원이던 큰 자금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면 삼백만 원이면 오 개월 뒤에는 제가 구천육백만 원 반드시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실제로 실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오시면 눈으로 직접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오 개월 뒤에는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완벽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매하는 원칙이 있어요.
세력주 매매 원칙 세 가지. 재료가 이슈가 지속적인지 확인하고요. 지지라인 체크해서 바닥이 맞는지 확인하고 세력 매집이 됐는지 정확하게 체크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주식은 세력이 매집을 해야지 크게 올라요. 근데 개인이 물량을 많이 들고 있다? 크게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진행해 드리는 거는 바로 세력 주도주 해드릴 건데, 매수 매도 타이밍을요, 개인분들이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초보자분들도 가능하시다. 그래서 매수, 매도 이것만 할 수 있으면 누구든지 참여 가능하시니까요. 모두 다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주식 투자하면서 손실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손실 보시는 분들은 고점에 매수해서 저점에 공포감에 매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개인분들이 통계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손실을 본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손실 보시는 분들은 절대로 무조건 참여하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수익으로 바꿔드릴 겁니다. 반드시. 그래서 여러분들 원금 복구해드리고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무조건 참여하시고요. 참여하는 방법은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요, 제가 문자로도 똑같이 진행해 드릴 거니까 모두 다 참여하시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봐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이 선물은요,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오는 무상증자 관련 종목인데요. 일 대 십 비율로 공시 발표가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으로 지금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상증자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왼쪽 종목은 소룩스 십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사천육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엄청나게 올랐는데요. 무상증자 종목이에요. 일 대 십사 비율로 했고 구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아홉 배가 올랐는데요. 저점에 미리 매수했고 이때부터 엄청나게 올랐죠. 점상한가로 다섯 방, 여섯 방 나오면서 아홉 배가 올랐습니다. 오른쪽 종목은 노터스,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인데 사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삼천팔백 원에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엄청나게 올랐는데요. 무상증자 종목이에요. 일 대 팔 비율로 했고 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열 배 넘게 올랐는데요. 저점에 미리 매수했고 이때부터 엄청나게 올랐죠. 점상한가로 시작을 해서 마지막에 장대 양봉까지 나오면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 열 배 이상이 올랐습니다. 이처럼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오는 종목이 무상증자 종목인데요. 저희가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건데 지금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주셔야지 저점 매수 되시고요. 매수하고 나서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게 될 건데요. 실제로 열 배 이상 오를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다섯 배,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만 원만 매수를 하셔도요, 오천만 원 이상 수익금 만들어 가십니다. 이 수익금 꼭 가져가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무료로 제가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물 종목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인데요. 일 대십 무상증자 정보주예요. 강력한 상승파동 확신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돼서 바닥이 잡힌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인데요. 바쁜 직장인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한 세력 매집 종목이에요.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고요. 이 선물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께 이 선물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